대표님들께서 관심 있는 주제가 이제 출구 전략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회사를 키워나가는 것만 목적은 아닌가. 그래서 출구 전략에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또 뭐 십 년, 이십 년 되신 분들은 고민을 좀 하셔야 되는데, 우리 부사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중소기업 씨이오의 출구전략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음, 네. 그 출구라고 하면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이제 법인 면허를 다시 반납하게 또는 어, 경영 면허를 반납하게. 쉽게 말하면 이제 앞에 거는 청산이고 뒤에 거는 이제 폐업 개념이겠죠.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보면 어떨까 싶어요. 세 가지가 있을 겁니다. 기업을 잘 키워서 더 잘 키울 사람한테 제값 주고 파는 거.
네.
예, 이건 매각이겠죠.
네.
예, 매각을 한다라는 거는 누군가 기업을 더 키워서 나 많이 하고 또 고용 창출을 더 할 수 있다면 굳이 그런 경우에는 국가가 세금을 많이 거둘 필요는 없겠죠. 음, 그때 납부하는 세금이 한 이제 이십에서 이십오, 내가 얻은 소득에.
네.
그리고 실제 그거는 내가 기업을 팔아서 현금을 받은 거니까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세금 내는 거에 대해서 부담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음,
뭐 내가 백억을 받았는데 이십억, 이십오억 세금 낸다?
음,
뭐 이해할 수 있죠. 그것도 뭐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두 번째는 청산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청산이라는 건 결국 그 법인의 자산을 정리해서 그 잔여 재산을 이제 주주들에게 귀속시켜주는, 그때 이제 주주별로 귀속되는 소득은 무조건 배당 소득입니다.
네. 음,
아시겠지만 뭐 배당 소득은 십억 단위가 넘어가면 사십 퍼센트 가까운 세율이에요.
음,
예, 아까 기업을 팔아서 양도를 해서 얻는 소득에 대한 세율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라면 이제 이걸 내가 주주의 지위로서 배당을 받는 형태가 되면 이제 두 배 가까운 세금을 내야 되죠. 아까 양도 같은 경우는 실제 현금을 받는 거라서 괜찮지만 이 또 배당이라는 거는 실제 그게 현금으로 배당이 되지 않아도 의제 배당이라고 해서 어, 잔여 재산이 현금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주주에게 귀속이 되는 순간 배당소득세를 내야 되는 거니까, 예.
네.
그렇지만 이제 다수의 기업들은 이렇게 제값 받고 파는 경우보다는 이런 식으로 이제 청산 배당의 리스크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들은 이제 출구 부분이 굉장히 아주 중요한 경영 현안이 될 수도 있겠죠. 세 번째는 이제 자녀나 아니면 뭐 직원들 누군가에게 승계를 해줄 수 있는, 승계를 염두에 두고 있는 기업들도 출구 전략이고, 개인 입장에서는 기업의 출구 전략이 아니라, 예, 그런 경우에 이제 자녀에게 주식을 양도하거나 증여하거나 직원들 중에 누가 누구에게도 마찬가지로 증여하거나 양도하거나, 이게 자녀 같은 경우는 이제 상속 개념도 있겠죠.
네. 네. 음,
그럼 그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매각은 누구나 다 원하는 거예요.
네.
매각을 플랜 A라고 한다면 나머지 매각 위의 시나리오들은 이제 플랜 B가 되겠지. 플랜 A는 아주 단순해요. 팔면 뭐 세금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나오는 거고, 대부분 우리 중소기업 오너분들이 고민하는 건 플랜 B죠. 예. 근데 이제 이 플랜 B가 플랜 A가 사라지고 되면 플랜 B가 플랜 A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되게 중요한 현안이 되죠. 그래서 사실은 중소기업 오너분들이 어, 이런 출구 문제에 있어서 해결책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꼽는 거 하나가 본인의 퇴직금이죠. 예. 아까처럼 이제 주주에게 귀속되는 잉여금이 어, 아까 이제 사십 퍼센트의 세율대라고 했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이 잉여금을 가급적 내가 이제 퇴직금으로 인정받을 수만 있다면 퇴직금은 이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세율을 내면 되니까 거의 양도에 준하는 정도의 세율로 내가 퇴직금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퇴직금으로, 어, 잉여금을 대체하려는 노력들을 하시는 게 가장 기본적이겠죠.
음, 음. 네. 정리하면 첫 번째는 이제 매각, 매각은 양도세, 두 번째는 이제 청산, 배당소득세.
네.
이 세금 배당소득세가 워낙 높다 보니까 우리 부사장님께서 보시기에는 가장 합리적이고 어, 이런 출구 전략이 대표적인 이 퇴직금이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네.
퇴직금을 잘 만들어서 퇴직금의 적격성을 인정받도록 해야 되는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자본거래라든가 여러 여타의 이제 어떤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이 출구 단계에서 발생하는 이 조세 비용을 줄이려는 노력들을 해야지, 가장 기본적인 거를 내가 하지 않고 난이도가 높거나 리스크가 수반되는 행위들을 하게 되면 예, 자칫 이제 이게 다 무리수가 돼서 오히려 이제 기업의 오너에게 더 큰 이제 지출 부담이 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출구 전략이라는 게 단기간에 끝날 게 아니라 장기적인 플랜을 세워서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녀들 아마 지금 입시철에 있는 자녀들이 있으면 저거는 수능 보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뭐 어느 시기에 집중해서 공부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 꾸준히 이제 내가 어느 성적이 일정 궤도에 도달하면 그때부터는 성장 전략과 비례해서 같이 출구 전략도 고민을 하셔야지, 뭐 저 부분은 뭐 내가 나중에 그 현안이 생기면 대처하겠다, 하루 이틀 공부해가지고 수능 시험 절대 높은 점수 받을 수 없는 거하고 같은 이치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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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대표의 출구 전략은 수험생의 수능과 같다.
네.
굉장히 이상적이네요.
조조익선입니다.
네, 역시나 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는 말씀을 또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대표님께서는 대부분 이제 기업을 성장시키는 데 대부분의 마음이 가 있으신 것 같아요. 본인의 어떤 뭐 베네핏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출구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뭐 미리미리 생각 못 하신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차근차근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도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거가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